반갑습니다. 업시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텔라루멘 관련해서 영상 촬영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촬영 일자는 팔월 사일 오전 열 시 십팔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계속 언급, 언급드렸죠. 예, 주말간에 지난 금요일날 영상 촬영하신 거 보셨으면 우리 시청자분들 큰 수익 내셨을 겁니다. 자, 뭐였습니까? 바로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들, 알트코인들 저점 공략하신다라고 하시면 큰 수익 낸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 그리고 스텔라루멘 오늘 영상 촬영해드리는데 어, 빠르게 영상 요청하셔가지고 영상 촬영해드리는데 영상 차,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어떤 거였죠? 이더리움 계열 그리고 솔라나 계열 밈코인 관련, 그리고 또 이더리움 계열 밈코인, 에이다부터 해서 온도 파이낸스 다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들 위주로 촬영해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됐죠? 주말간에 폭발적인 상승 나왔죠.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들 스텔라루멘 주말간에 반등 십 퍼센트, 엑스알피부터 시작해서 에테나 공격적으로 매수하라고 했는데 주말간에 십사 퍼센트 반등, 오늘도 이어서 사 퍼센트씩 나오고 있죠. 지금 다 상승하는 거 뭐냐? 지니어스 법안 관련 그리고 ISO 관련 코인들입니다. ISO 관련 코인들 저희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ISO 관련 코인, 그 다음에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관련 코인이 선순환 돌 거라고 공격적으로 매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coughs> 자, 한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계속 타점 잡아드리고 있죠. 영상도 관련된 영상만 촬영해드리고 있죠. 자, 오늘은 이 스텔라루멘 관련해서 말씀드릴 건데, 이게 왜 리플을 사지 않고 스텔라루멘 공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왜냐면은 이제 다시 또 알트코인 반등이 나오잖아요. 이 유동자금에 있어서 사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 다음으로 이 시가총액이 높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유동자금이 들어왔을 때 이 리플보다 이 스텔라 루멘의 반등이 더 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상승 초기 때에는 그래요. 결국엔 나중에 그 리플이랑 스텔라 루멘이랑 키 맞추기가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 결국에는 이 뭐야 리플이 가야 스텔라 루멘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 리플의 창시자가 네 명이었어요. 처음에 나올 때 네 명이었는데 이 리플에서 나온 창시자, 개발자, 공동 창업자가 나와서 스텔라 루멘을 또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리플의 하드포크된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드포크. 하드포크가 뭐냐? 말 그대로 리플에서 발생한 뭐 확장성, 보안성, transaction 속도 등 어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 이런 문제들을 이 trilemma라고 하거든요. 이 trilemma라는 거는 뭐 이 코인의 용어가 아닙니다. trilemma가 세 가지의 문제점을 한 번에 단일화돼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점을 해결한다. 그걸 trilemma 해결이라고 하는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무수히 많이 이 알트코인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 아직까지 제대로 이 세 가지의 문제점, 세 가지 이상의 문제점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코인들이 많지가 않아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리플에서 발생한 이 발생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포크돼서 연결해서 하는 거예요. 이 포크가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삼지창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찍어 먹잖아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에서 발생된 문제들을 문제들을 다른 네트워크 하나에서 해결, 해결하지 못하면 다음 네트워크에서 해결, 해결하지 못하면 다음 네트워크에서 해결. 그래서 포크를 찍듯이 이렇게 다음 다음 다음으로 넘어간다고 해서 포크라는 이 용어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하드는 뭐냐? 말 그대로 하드, 한번 정해놓은 이 포크에 대해서 네트워크에서 수정을 할 수 없게 다음 채널로 넘어가는 거예요. 일 채널, 이 채널, 삼 채널. 그래서 이 포크 계열에서 해결을 하는 건데, 이거 하드라는 건 고정값으로 여기서 해결을 한다라는 거. 근데 soft, soft fork는 여기서 해결하지 못하면, 일 번 채널에서 해결하지 못하면 어떻게 해서든 수정, 수정, 수정해서 그 다음에 못하면 이제 이 번 채널로 넘어가는, 그게 바로 소, soft 채, 포크입니다. 근데 하드 포크 계열로 이 스텔라루멘이 리플의 하드 포크인데, 그래서 같은 좀 생태계 코인이다. 연결된 커플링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플이 올라갔을 때 이 하드 포크 계열 스텔라루멘이 올라가는데, 이 스텔라루멘은 사실 시가총액이 낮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칠 원대입니다. 십칠조 원. 십칠조 원이니까 이 리플 같은 경우에 사실 좀 무겁잖아요. 리플 같은 경우는 어디냐? 이백사십 조예요. 많이 차이가 나요. 거의 이십 배가량 차이가 나니까 결국에 근데 나중에는 리플의 이 상승률이 키 맞추기가 됩니다. 근데 이 단기 초기 반등이 나왔을 때는 스텔라루멘이 가볍기 때문에 큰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시장 자체가 이 비트코인이 이 점진적으로 하락하면서 dominance가 빠지고 이 스텔라루멘으로 옮겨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 알트코인으로 옮겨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유동자금이 크게 그 옮겨가지 않았을 때는 이 단기 반등으로 했을 때 이 비트코인이 이 빠졌을 때 알트코인 시장으로 왔을 때 어, 단기 반등을 봤을 때는 리플보다 스텔라루멘이 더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스텔라루멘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장 왜, 왜, 왜 비트코인이 빠지고 음, 알트코인으로 가냐? 일단 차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음, 저희가 항상 브리핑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떤 거냐? 항상 브리핑을 드리지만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실시간으로 이 소통방에서 이런 브리핑을 받아보시면서 대응하시면 훨씬 더 매매하시는 입장에서는 훨씬 더 괜찮으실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알트코인이 왜 가냐, 이런 수치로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고, 수치를 보면서 데이터화해서 그 데이터대로 매집을 해야 된다는 거. 자, 보시면 이 오, 오른, 아니, 그 위쪽에 보이시는 게 비트코인 dominance예요. 이 비트코인이 이번 사 차 반감기가 시작됐습니다. 반감기 시장 슈퍼 사이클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공급 쇼크가 오고 인센티브는 반감이 됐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매매밖에 없어요. 수요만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작년 이제 칠월부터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갔고 사이클이 발동합니다. 그래서 이 반감기 시장이 오기 전에는 dominance가 사십 퍼센트대였어요. 근데 이제 반감기 시장이 오면서 슈퍼 사이클이 발동, 육십육 퍼센트까지 물어 올려갑니다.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대부터 시작하면 이십육 퍼센트가 상승한 거예요. 엄청난 시장 비율이 올라갔죠. 그래서 정점을 찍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이천이십오 년에 사상 최고가 찍고, 그 다음에 또 이 비트코인의 사상 최고가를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dominance가 쭉 빠지는데 이 점진적으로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차익 실현 나오고 나서 이 비트코인에 투자했던 유동자금이 어디로 가냐? 바로 알트코인 dominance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dominance가 바닥을 찍었다가 비트코인만 가는 장세였다가 최근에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투자했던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올라가면서 알트코인 dominance도 상승, 그래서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상승이 나오는데, 이럴 때 뭘 사야 되냐고 말씀드렸던 게 미국 내 플랫폼, 어, 미국 관련된 코인들, 미국 유형의 프로젝트 코인들이 많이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해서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이 미국 프로젝트 기반, 미국 시장 비중이 높은 프로젝트 코인을 투자해야 되고, 지니어스 법안 관련 통과가 됐기 때문에 특정 유형의 프로젝트, 여기에 이제 바로 스텔라 루멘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제가 공격적으로 스텔라 루멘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앞으로 이제 알트코인 시장 됐을 때 계속 점진적으로 어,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브리핑을 보시면서 왜 알트코인을 사야 되고 지금 왜 알트코인 시장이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시면서 시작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스텔라루멘 본격적으로 기술적인 분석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는 거 뭐냐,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UPseed 공식 채널이 있습니다. 텔레그램. 이 채널을 통해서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고 왜 이 코인을 사야 되고 왜 지금 비트코인을 팔고 알트코인을 사야 되는지 이런 거를 정확하게 캐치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텔레그램 공식 채널방을 저희가 무료로 지금 오픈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배너 코인 정보 받기 해서 텔레그램방 참여 공일공 이이팔육 공팔일팔로 숫자 칠 번 한번 보내주시잖아요. 그럼 무료로 무료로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텔레그램 소통방 오픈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계속 스텔라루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선물 나가요. 두 가지 혜택들이 더 나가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야 되고, 자, 그래서 스텔라루멘 이 지금 미국 기반의 이 ISO 관련된 코인으로도 속해 있고, 그다음에 지니어스 법안 관련해서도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ISO 관련 코인들은 저희가 뭐라고 했습니까? 한 달 전부터 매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ISO 관련 코인들은 한 달 전부터 계속 공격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이 중에 스텔라루멘 리플 당연히 속해 있다. 아, 말씀을 드리고요. ISO 관련 코인, 그 다음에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 스텔라루멘, 어, 어디 보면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작년으로 넘어가서 작년 칠월에 이 반감기 슈퍼사이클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먼저 출발하고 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탈환, 그 다음에 횡보 구간을 거치면서 이 나중에 이 상승 직후 비트코인 상승 후에 이 일, 이 개월 뒤에 알트코인이 보통 시작되는 패턴이 시작되거든요. 그래서 한 두 달 뒤에 알트코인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죠. 그 전까지는 어땠죠? 슈퍼사이클 발동하기 전까지 쭉 올려놨다가 쭉 뺐다가 이, 이, 삼 년 구간을 횡보를 합니다. 이 슈퍼사이클이 끝나면 봐봐요. 패턴이 이래요. 슈퍼사이클 그 다음에 끝나면 조정. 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횡보를 하다가 슈퍼사이클 발동되고 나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스텔라루멘 얼마였죠? 구십 원에서 백 원대였습니다. 구십 원, 백 원대에서 이, 삼 년간 횡보를 하다가 이 홀더들을 쭉 올라갔죠. 그럼 어떻게 됐죠? 열 배가 올랐어요. 팔백 원까지 이상까지 올라가면서 구백 원 가까이 찍었어요. 최고가를 보시면 최고가가 얼마죠? 어, 네, 칠, 아, 고가가 칠백삼십육 원, 팔백 원 안, 거의 부근까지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홉 배가 올라간 거예요. 아홉 배가. 열 배에서 아홉 배. 그래서 슈퍼사이클 발동했다, 차익 실현 나오고 다시 조정. 이때 왜 그러냐? 여기서 알트코인 dominance 올라갔다, 알트코인 dominance 다시 반납하고 차익 실현 나오고 비트코인을 다시 사는 장세였어요. 이때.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육십육 퍼센트까지 찍히고 알트코인은 다시 개박살. 알트코인 dominance는 십이 점 팔 퍼센트에서 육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반타작이 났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비트코인만 올라가는 장세였다가 다시 비트코인 dominance 빠지고 사상 최고가 찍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상승 후에 직후에 한두 달 뒤에 알트코인 시작됐잖아요. 이 패턴입니다. 다시 알트코인 장세가 시작되면서 어느 정도 약반등 나와서 육백칠십 원대까지 팔백 원 거의 어 삼백오십 원 더블 이상 또 나왔어요. 두 배. 그래서 다시 눌림목 나왔다가 다시 알트코인 시작되는데 이게 이제 골든 크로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백 일 이평선 쭉 상회했습니다. 단기 평선에서 정배열. 그러다가 여기서 어떻게 됐죠? 데드 크로스 터졌죠. 데드 크로스 터져서 쭉 빠졌어요. 단기 평선이 이게 녹색이거든요. 단기 평선 쭉 빠지고 장기 평선 올라간다. 이게 데드 크로스입니다. 데드 크로스 했다가 다시 최근에 반등 나오면서 자, 단기 평선 올라가고 장기 평선 떨어지는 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골든 크로스 발생해서 다시 단기 반등 나오고 상승 추세로 전환. 이 백이 평균 거래량, 거래량 실리면서 동방상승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딱 그 이평선 백이 평균 거래량 평균 거래량 계속 지켜주고 거래량 실린 동방상승 나온다. 그래서 골든 크로스 발생. 그러면 단기 평선 올라가고 장기 평선 계속 떨어지면서 정배열로 해서 다시 상승 추세 전환. 그러면 쭉쭉쭉 상승 추세 전환해서 다시 전고 부근 넘고 사상 최고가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두 배 이상 한 번 더 먹어줄 수 있다라는 거. 한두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이제 상승 패턴이. 그래서 알트코인 장세 이제 이 비트코인은 계속 빠질 거고 차익 실현 나오고 알트코인은 한두 달 안에 이 정점 피크를 다시 찍고 마무리, 이 사 차 반감기가 마무리될 확률이 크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전반적으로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영상 시청하신 분들 뭐라 했죠? 선물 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겁니다. UPseed 교육자료라고 해서 비트코인 투자 대체적으로 반감기 사이클 패턴을 이용한 투자가 핵심이다. 과거 패턴을 보세요. 삼 차 반감기, 아 이 차 반감기, 삼 차 반감기, 사 차 반감기 뭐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올렸다 뺐다가 횡보, 그 다음에 올렸다 뺐다 횡보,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지금 이 정점 찍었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패턴이 빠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오 차 반감기를 기다릴 건데 이 사이클 패턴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패턴을 모르고 투자한다? 이 상투 잡아서 여기서 물리잖아요. 아주 사 년 동안 지옥을 맛봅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잘 이해하셔서 우리 업시드를 통해서 이 교육자를 통해서 반감기 슈퍼 사이클만 잘 이해한다면 비트코인, 알트코인 주기별로 병행 투자해서 상승에 먹고 하락에 먹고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UPseed 교육 자료를 통해서 이 패턴만 이해하신다면 지금 장에서만 먹는 게 아니라 다음 패턴, 다음 패턴, 다음 패턴을 안정적이게 먹을 수 있다. 이 핵심 전략만 제가 모아놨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위에 배너 있죠. 공일공 이일팔육 공팔이팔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는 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한테 이 교육 자료도 무료로 다 배포해드릴 겁니다. 무료. 무료로 배포. 숫자 칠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선물. 지니어스 법안 관련된 코인들 위주로 투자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투자 전략 보고서. 그래서 가상화폐 지니어스 법안 관련 투자 전략 보고서 제가 핵심 전략만 일곱 페이지로 모아놨습니다. 여기에 뭐가 있냐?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
명, 그 다음에 진입가, 그 다음에 목표가 다 설정해서 설정해놨고, 어떠한 코인을 투자해서 어떻게 투자 전략을 세워서 어, 선순환하는 거, 순환 펌핑을 이용해서 투자한다. 이것까지 핵심 전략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거, 이번 반감기 남은 마지막 사이클장 어떻게 대응하면 되냐? UPseed 교육자료, 이 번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 법안 코인, 그 다음에 삼 번 UPseed 텔레그램 소통방 소통, 이거 세 가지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 무료로 드릴 거고, 상단에 보이시는 배너 공일공 이일팔육 공팔이팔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잖아요. 스텔라루멘 어, 대응 구간 계속 말씀드릴 거고, 뭐 아까 기술적인 분석 부분에서 당연히 파동이 있을 겁니다. 그런 구간 잘 버텨낼 수 있게 상세하게 어, 전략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게 실시간으로 드릴 거니까 어, 숫자 칠 번 보내주셔서 대응 받으시면 되고, 이거 하나 기억해. 단돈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 다 무료. 무료로 이 세 가지 혜택 드릴 겁니다. 그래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오늘 영상 스텔라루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 빠르게 숫자 칠 번 보내주셔서 상세 대응 받으시고, 그 외 알트코인도 궁금하신 거 있다면 바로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만 해주시면 되고 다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